흑백으로 나오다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노래 좀 틀어놔야겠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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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자 앉아 있습니다. 네.
바람이 불어 꽃이 떨어져도 그대 날
너무 올드한 노래가 나오나요? 랜덤 재생. 그래도 그냥 틀어놓을게요. 네. 안녕하세요. 다들 잘 지내셨습니까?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해서 아우 더워. 네, 오늘은 배경이 화이트라서 블랙을 입고 왔습니다.
바람이 불어 꽃이
저 식사했습니다. 다들 맛있는 거 드셨어요? 라이브 방송 처음 오셨구나. 환영합니다. 자주 오세요.
말아요.
그 바지가 뭘까요?
눈 감고 강물이 그대 꽃잎도
저는 그냥 지냈습니다. <laughs> 그냥 연습하면서
나의 별도 가을로 사라져
뭐 그러고 지냈어요. 야식은
날 위해
아무래도 햄버거, 치킨, 피자, 떡볶이?
내가 눈 감고
네, 잘 지냈습니다. 눈은 다 나은 것 같아요. 이제 제 애교살인 것 같아요, 이거는.
뒤울게 이 생각
이렇게 예고를 항상 해야겠다, 그쵸? 만두도 좋죠, 야식. 만두. 감사합니다, 소피님. 해피니스 리마님. 아직 좀 빨간가요? 네, 그렇게 빨리 낫진 않나 봐요. 아, 피부가 막 여기 뭐 나고 면도를 아침에 했더니 또 많이 자랐네요, 수염이.
나의 별들도 하늘로 사라져.
아, 이게 찾기가 힘드시구나.
그대
내일 면접 화이팅! 갈매나무님. 자신있게 하세요. 자신있게. 그게 어렵지만 어차피 뽑을 회사는 뽑고 뭐 이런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?
내가
화이팅.
그대의 별들
네, 그냥 제 플레이리스트 중에 있는 노래입니다. 저는 다 잘 먹죠. 네. 여기는 그냥 좀 부모님 안 계신 방입니다. 입술요? 입술 부르트지 않았는데. 근데 제가 피부가 건조해서 맨날 여기가 이렇게 하얗게 좀 일어나더라고요.
이제 언제까지 그대를 생각해요.
네, 그 게임 의자 배경이 아니고 여기는 이제 조금 더 조용한 공간으로 왔습니다. 왜냐면 제 방에서는 부모님 밖에 돌아다니시는 소리랑 이런 게 너무 많이 들리고 저도 그렇고 부모님도 저 때문에 불편하시고 해서 그렇습니다.
가을로 사라져 그대
별이 빛나는 밤에 같은. <laughs> 네, 다음 곡
내가
이소라 씨의 바람이 분다 들려드리겠습니다. 별채? 별채까지는 아니고 그냥 좀 그런 공간입니다. 좀 조용한 공간? 네. 서러운 마음에 아이패드로 보니 화질이 좀 깨지세요? 저도 지금 아이패드로 하고 있는 건데 얼굴이 이렇게 번들번들하지? 아니, 인터스텔라가 이거 <laughs> 유튜브 라이브로는 안 되네요. 이게 바로바로 넘어가거든요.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인스타는 이렇게 하나씩 제가 내리면서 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냥 바로바로 내려가서 속독이 됩니다.
이렇게 달라져 있다. 저는 저녁 집에서 스파게티 해 먹었습니다. 오늘은 더 밝나요? 까만 옷 입었는데 왜 밝지? 아이유 이름에게 나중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와, 청계산 입구형님 누구시죠? 3대 지금 뭐 한 200이나 칠라나 모르겠습니다. 오늘의 TMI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나야가 누군데? 누구세요? 누구시지? 아, 태풍 때문에 지금 제주도 쪽에 너무 피해가 심하다고 해서. 준용이 형, 아, <laughs> 준용이 형. 형 근데 왜 청계산 입구역이에요, 아이디가? 지은님, 친구가 찐팬이시면 지은님은 아니신가요? 네, 알겠습니다. 팬카페 Q&A 많이 봐주세요, 여러분. 저기 지금 글 써준 조현지가 제 사촌동생이거든요. 제 사촌동생인데 이번에 제가 그거 하는 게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도와줬습니다. 촬영과 편집을 좀 도와줬습니다. 소리가 너무 큰가요, 혹시? 영상 편집 쉽지 않더라고요. 왜 제 친구만 찐팬이죠? 아, 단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, 일단 포스터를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. 포스터를 보여드리자면은, 짠, 보이시나요? 새로운 사진이죠? 아직 한 번도 안 쓴 사진입니다. 근데 자, 이제 포스터를 했는데 이제 준비가 많이 되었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코로나가 되게 심각하잖아요.
그래서 사실 아직 오픈을 못하고 있었습니다. 일단 그 공연장 홀 관계자랑은 계속 연락하고 있고, 근데 뭐 저야 당연히 빨리 하루라도 빨리 이제 공연 노래하고 싶고 여러분 만나고 싶고 그렇지만 제목이 고백이네요. 네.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의 건강도 중요하니까 이게 제가 제 욕심으로만 진행한다고 되는 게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일단 13일은 일요일입니다. 그리고 혹시나 미뤄진다면 한 2주 뒤 정도로 한번 미뤄보고 그 이후에, 근데 지금은 뭐 어떻게 될지 전혀 몰라서 지금 사실 2주 뒤라고 해서 괜찮아질지 어떨지 지금 가늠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, 다들. 그래서 화면이 왜 깨질까? 비 와서 그런가요, 혹시? 왜 그럴까? 여기가 와이파이가 안 돼서 아이패드 LTE로 하고 있거든요. 왜 깨지지? 왜 소리도 깨지지? 안녕하세요. 다들 괜찮으신가? 잘 나오세요? 네, 아무튼 그래서 지금 그 공연이 일단은 9월 13일로 예정되어 있고 인터파크를 통해서 티켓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근데 일단 인터파크 측이랑도 이제 연락을 제가 해서 포스터가 사실 어제 나왔거든요. 어떡하지? 자, 그럼 또렷해질 때까지 잠시 기다려볼까요? 잠시 기다려보겠습니다. 티켓 오픈이 아직 안 정해졌습니다. 오픈일과 시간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지금 제가 오픈하기 전에 라이브 방송 한 번 더 할게요.
지금 잘 나와요, 이제 다시? 왜 그랬을까? 다 들으셨어요? 만 다 들으셨는지 모르겠네. 저 지방 분들은 패드로 하지 말고. 아, 왜 이래? 왜 이럴까? 자, 그러면 이걸로 혹시 들어가면 되나? 자, 이게 저도 지금 유튜브로 해본 게 지금 두 번째잖아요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. 자, 핸드폰으로 바꿔보는 중입니다. 뭐야? 스티커 이거 이쁘죠? 아, 가로 모드로 스트리밍 해야지. 짠. 이게 셀카를 여러분 <laughs> 찍어야 돼요. <laughs> 되죠? 했잖아. 왜 안 되지? 왜 안 돼요? 왜 이래? 왜 안 되는 거지? 지금도 버퍼링 심한가요? 그것도? 오케이. 잠시만요.
이곳이
내게 보이네, 나한테. <laughs> 이걸 일단 꺼야 되나, 그러면? 라방 고수님 계십니까? 그냥 해요? 강동훈 라이브 스트리밍. 다음. 아니, 왜 회전을 했는데 왜 회전을 하라 그러는 거야 도대체? 아니, 이렇게 떠요. 제가 계속 가로로 들고 있거든요? 근데 가로 모드로 스트리밍 하려면 회전 이래서 가로로 들었는데 왜. 멍청한 녀석. 유튜브 답답한 녀석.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겠어. 아동용이 아닙니다. 그리고 셀카 타임 한 번 더 있거든요. 뭐 하는 건지 보여드릴게요. 이거 하는 겁니다. 멍청이 녀석. 진짜. 됐다. 됐다. 그러면 이걸 끄면, 자, 잠깐만. 자, 이거 일단 꺼보겠습니다. 핸드폰을 다시 켜보겠습니다. 두 개 다 보이세요 혹시? 아, 그래요? 그럼 이거 끄겠습니다.